네, 안녕하세요. 동포세계 김용필입니다. 네, 오늘은 유월 구일 수요일입니다. 어, 제가 오늘 좀 특별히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거는 이 국민건강보험과 관련된 어, 내용입니다. 어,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좀 잘 들어보시고요. 어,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사연하고 좀 비슷한 그런 경험을 갖고 계신 분들은 어, 저희 동포세계 신문에도 어, 이런 사연을 좀 보내주시고 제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어떤 내용이냐면은요, 어, 특히 이 방문 취업 체류 자격으로 계신 분들, 네, 체류 기간이 만료가 되면은 출국을 해야 되는데 이 코로나십구 때문에 이 출국을 못 하신 분들이 있죠. 그래서 이런 분들은 뭐 출국 기간 연장을 받고 몇 달씩 예, 국내에 계속 어, 체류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 중에는, 어, 더러는 이 체류기간이 만료가 되었지만은, 어, 계속해서 이 건강보험료를 납부하신 분들도 있고요. 뭐 그렇게 해서 납부를 하고선, 어, 나중에 예, 이제 몸이 아파가지고 그냥 병원에 가서 이 진료를 받으신 분도 있습니다. 근데 병원에 가가지고 그냥 진료를 받으려고 이렇게 보니까, 어, 건강보험에 계속 적용 대상자로 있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어, 이 건강보험료의 적용 대상자로 예, 병원 진료를 받게 된 거죠. 그런데 예, 이제는 출국했다가, 어, 다시 들어와 보니까 이 국민건강보험공단으로부터 이 징수금 통지서를 받는, 어, 그런 사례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또 이 국민건강보험공단 이 지사로부터 이 또 뭐랄까요, 이 건강보험료 이 미적용 대상자인데 이 건강보험료를 수급을 했다, 이 부당이득을 취한 거에 대해서 환수를 하려고 하니 여기에 협조를 해달라. 그래서, 어, 몇 월 몇 월 며칠까지 에, 당신이 부당하게 수급한 그 비용을 이 가상계좌에, 예, 이렇게 고지서에 있는, 어, 계좌에 입금을 하라, 뭐 이렇게 안내를 받으신 그런 사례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 오늘 저한테도 그런 사례가, 어, 이렇게 접수가 돼서요. 그래서 또 그분 얘기를 좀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려고 하고요. 어, 그리고 또 이 사례를 접하면서, 어, 제가 느낀 거는, 물론 이 코로나십구라고 하는 이 특수한 상황에서 벌어진 일이긴 하지만은요, 이 국민건강보험공단이 이 외국인 건강보험 관리 시스템에 있어서 상당히 허점을 갖고 있다. 아, 분명히 이거는 국민건강보험공단이 관리를 잘못해서 발생한 일인데, 에, 그런데 그거를 공단 측에서 책임을 지지 않고 이거를 예, 이렇게 외국인 이 내게만 이 책임을 전가하고 있다. 어, 그래서 그런 문제점을 좀 여러분들에게 덧붙여서 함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네, 이게 중국동포 이철수 씨의 사례입니다. 아, 물론 여기 이철수, 이거는 제가 이 가명으로, 어, 이렇게 붙인 이름이라는 걸 먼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어, 이철수 씨는 저한테 이렇게 하소연을 해왔습니다. 이 건강보험 미적용 대상자라고 밝히고 이 병원 치료를 받았는데 중국에 갔다 와 보니까 이 국민건강보험공단으로부터 백십만 원이 넘는 부당이득금을 내라고 결정 통보서와 함께 이 징수금 고지서가 날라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어떻게 된 사연인지 좀 더 제가 들어봤는데요. 어, 이철수 씨는 이 방문 취업 체류 자격이 지난해 이천이십 년 사월 일일 만료가 되었습니다. 어, 그 당시 네, 코로나십구가 한참 위기 상황으로 치닫고 있을 그런 때였죠. 그래서 출국을 하지 못하고 이 출국 기간 연장을 받으면서 국내에 계속 어, 체류를 하게 된 것입니다. 어, 그렇게 하면서 이 사월 일일 이 체류 기간이 만료되기 전까지는, 어, 이철수 씨 같은 경우는 이천십일 년도서부터 이 방문 취업 체류 자격으로 한국을 계속, 어, 와서 취업 활동도 같이 했는데요. 어, 그때까지만 해도 이 직장 가입자로 건강보험에 가입되어 있기도 하고 이 지역 가입자로 또 건강보험에 가입되어 있기도 했었습니다. 어, 그러나 이제 사월 일일 출국, 그 체류 기간이 만료되기까지는 이 직장보험 가입자로 이렇게 등록이 되어 있었습니다. 어, 근데 이제는 출국하지 못하니까요. 어, 그러니까 그때 이제 아내가 이 재외동포 체류 자격으로 있어서 이 아내와 함께 이런 지역 가입자로 이렇게 전환을 해가지고 이 아내 이름으로 함께 예, 건강보험료를, 어, 지난해 그러니까 사월 일일부터 이천이십 년 그 구월 말까지 이렇게 보험료를 납부를 했다고 합니다. 어, 그러다가, 어, 이천이십 년 지난해 말 십이월 초에 에, 좀 몸이 아파서 이 안산에 있는 한 비뇨기과 병원에 가가지고 그냥 치료를 받게 된 것입니다.
어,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이철수 씨는 어, 내가 이 건강보험료의 미적용 대상자다. 그러니까 이 건강보험료 적용되지 않고 어, 일반 진료로 이렇게 받게끔 해달라. 그래서 어, 얼마로 이렇게 하면 치료를 받을 수 있겠냐 해서 이제 병원 측하고 한 사십만 원에 이 진료를, 치료를 받기로 이렇게 합의를 하고 치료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어, 그렇게 해서 그냥 치료를 받고, 어, 뭐, 이철수 씨는, 어, 뭐 치료를 받고, 어, 올해 삼월 달에, 예, 이제 중국에 출국을 했다가, 어, 사월 달에 다시 방문 취업 체류 자격으로, 어, 입국을 한 것입니다. 근데 입국을 하니까요, 이 바로 이 고지서가 날라온 겁니다. 이 국민건강보험공단 이 안산지사로부터 이 공문하고 이 부당이득금 결정 통비서, 그 다음에 징수금 고지서, 뭐 이렇게 해서, 예, 이제 안내문이 이제 집으로 날라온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보니까요, 어, 지난 십이월 달에 그 비뇨기과 병원에서 치료받으면서 들어갔던 그때 사십만 원 진료비가 들어갔잖아요. 근데, 어, 그 진료받았던 기록과 함께, 에, 그때 보험료의 적용, 국민건강보험료에 적용을 받았던 그런 백십여만 원 정도를, 어, 이, 그러니까 환수를 한다. 그러니까 그 비용을 이 국민건강보험공단에 지정한 이 가상계좌로 입금을 하라고 하는 그런 내용이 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냥 깜짝 놀랐다는 것이죠. 아니, 그때 사십만 원으로 치료를 다 받기로 했는데 왜 별도로 백십만 원을 국민건강보험공단에 에, 내라 하는 거냐. 그래서 이제는 국민건강보험공단 이 안산지사에 찾아가 보니까, 아, 그게 이제는 보험료의 그 수가가 적용돼서 사십만 원은 자가비용으로 들어가고 삼십 퍼센트, 그리고 칠십 퍼센트, 그 전체 치료비의 칠십 퍼센트인 백십만 원 정도는 이 국민건강보험공단 보험료로서 이 병원비로, 어, 지급을 한 그 비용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게 이제 부당이득을 취한 것이다. 그러니까 그거를 다시 환수해야 된다. 아, 그래서 그런 고지서를, 어, 날린 것이다 라는 그런 안내를 받은 것입니다. 어, 그래서 이철수 씨는, 음, 다시 이 병원에 가서 따졌다고 합니다. 아, 그때 내가 분명히 얘기하지 않았냐. 나는 이 보험료의 미적용 대상자라고 분명히 얘기하지 않았냐. 근데, 에, 어떻게 해서 이 보험공단으로부터 이 보험료를 적용받았으니까 이 백십만 원을 내라 이런 통지서가 날라오느냐.
그러니까 이 병원 측에서는 그게 무슨 말이냐, 아니, 그때 치료를 잘 받았으면 됐지 왜 이제 와서 딴 얘기냐, 이런 식으로 자꾸 그 이 씨한테, 그러니까 이철수 씨에게 자꾸 책임을 전가하는 그런 이야기를 한다는 것입니다. 어, 그렇게 해서 이 답답하니까요, 뭐 이렇게 저렇게 물어서 저희 동포세계신문 저한테까지 예, 이렇게 도움을 청하는 이렇게 제보를 하게 된 것인데요. 어, 그래서 내가 이철수 씨의 그 내용을 좀 정리를 하고, 그리고선 이제 국민건강보험공단 안산지사 쪽하고 이제 병원 측에도 예, 통화를 해봤습니다. 어, 그런데 그 내용을 한번 통화한 내용을 제가 정리한 것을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씨가 이 억울해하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나, 예, 그러니까 이 국민건강보험공단 안산지사에 물어본 겁니다. 이 의료보험 미적용 대상자인데 의료보험료를 수급하였기 때문에 환수 조치를 내린 것이다. 그래서 다시 물었습니다. 어, 이철수 씨는 병원의 건강보험료 미적용 대상자라고 밝혔다고 한다. 그럼 병원 측에서 돈은 돈대로 받고 환자 모르게 의료보험료를 수급했다는 것 아닌가. 그러니까 안산지사 측은 그런 내용은 우리도 잘 모른다. 우리는 의료보험료가 부당하게 지급되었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이 환수 조치를 낸 것뿐이다. 그럼 이런 분쟁이 생겼을 때 보험공단에서는 민원을 위해 병원 측에 확인해 해봐야 되는 거 아니냐. 거기에 대해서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않는 것이냐. 그러니까 이 안산지사 측은 우리가 이 병원까지 관할할 바가 아니다. 이 병원 측에 직접 어, 확인을 해보고 이 씨의 말이 맞는지 한번 확인을 해봐라 하고 하면서 오히려 저보고 확인을 해보라 하고 이렇게 답변을 주는 것이었습니다. 어, 그래서 병원 측에 전화를 했습니다. 어, 그래서 이 물어보니까 그냥 병원 원장하고 통화를 할 수가 있었는데요. 어, 제가 물었습니다. 어, 이철수 씨는 이 건강보험료 적용 대상자가 아니라고 해서 이 사십만 원으로 이 치료비를 내기로 하고 이렇게 합의하고 치료를 받았다고 한다. 그러니까 병원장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철수 씨는 그 당시 이 보험료 적용 대상자로 전산에 떴다. 그렇기 때문에 병원에 인적사항을 이렇게 조회를 하면은 이 건강보험 적용 대상자인지 아닌지 이 발이 바로 이 확인이 된다. 그 당시 이철수 씨는 이 건강보험료 수급 대상이 되었기 때문에 보험료 적용 수가로 치료를 해준 것이다. 어, 그래서 이것은 이 병원 측에서도 임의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어, 그러니까 이, 이미 전산망에는 국민건강보험, 어, 적용 대상자로 명단에 올라가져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예, 그런 대상자를 건강보험료 미적용 대상자로 전환을 해서 일반 진료를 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 이제 병원 원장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다시 제가 물었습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 측에서는 이미 그 당시에 이 건강보험료 적용 대상자였는데 왜 이제 와서 건강보험 이 미적용 대상자로 어, 보고 예, 환수 조치를 취하는 것이냐 물어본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병원장은 어, 이 씨가, 이철수 씨가 이 보험료를 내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것으로 이해된다. 그러니까 이철수 씨는 이천이십 년 구월 말까지 이 보험료를 냈죠. 그 이후에는 이제는 보험료를 내지 않은 상태에서 이천이십 년 십이월 달에 이쪽 병원 가서 진료를 받았던 것입니다. 어, 어쨌든 이 병원장은 상당히 말을 아끼면서 이 이철수 씨가 이 건강보험료를 내지 않았기 때문에 건강보험공단으로부터 이 환수 조치를 받게 된 것이다 하고 하면서 이철수 씨에게 이 책임을 전가하는 그런 뉘앙스의 답변을 어, 주었습니다. 예, 결국은 이철수 씨는 이 국민건강보험공단에 이와 관련돼서 그냥 이의 신청서를 제출을 했다고 하는데요. 어, 거기에 대해서 이제 국민건강보험공단이 어떻게 이제 답변을 해줄지는, 어, 좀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저도 이 국민건강보험공단에 이 이철수 씨와 관련건 또 이와 비슷한 또 다른 사례들이 있는지 그런 걸 알아보기 위해서 이제 전화를 해봤습니다. 어, 알아보니까요, 어, 이철수 씨와 같은 유사한 사례가 지금 국민건강보험공단에 다수 이렇게 민원으로 이 접수가 되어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어, 그러면서 이 국민건강보험공단은 이렇게 이제 법무부와 이런 문제를 어떻게 예, 할 것인지를 이렇게 논의 중에 있다. 뭐 이렇게 또 답변도 주기도 했습니다. 어, 그렇게 해서 이 국민건강보험공단은 지금 이렇게 방문 취업 체류 자격자들이 체류기간이 만료가 된 이후에도 이 건강보험료를 냈다고 하면은 그 냈던 그 건강보험료를 다시 환급해서 주는 그런 조치는, 어, 취하고 있죠. 어, 그러나 이 큰 문제는 어, 건강보험료의 적용 대상자인 줄 알고 병원 가서 이제 진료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진료를 받았는데, 에, 나중에 이 국민건강공단으로부터 그 당시에 진료를 받았을 때, 에, 병원, 그 공단으로부터 병원에 지급한 이 건강보험료 의료 수가를 환급을 하는데, 이걸 그냥 병원 측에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 이 외국인 그 환자한테, 에, 그 환급 그 징수를 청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이철, 이철수 씨 같은 경우는 뭐 백십만 원, 뭐 그렇게 큰 액수는 아니지만은 어떤 사람들은 한 천만 원 가까이 아주 고액의 이 진료비를 환급해라, 이, 이 부당 이익한 이 금액에 대해서, 어, 지금, 에, 징수하는 그런 조치가 취해지고 있어서, 어, 이런 것들이 좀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어떤 분들은 이 국민건강공단을 상대로 이 소송을, 예, 진행을 하고 있는, 예, 그런 이야기도 들을 수가 있는데요. 어쨌든 이제 그런 문제들이 지금, 음, 이렇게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어, 그렇게 하면서, 어, 이번에 이제 이철수 씨 사례 같은 경우는요, 좀 특이한 게, 이철수 씨는 본인이 국민건강보험료에 어, 미적용, 적용되지 않는 대상자라는 걸 알고선 병원 측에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병원 측에서는 전산으로 조회를 해보니까, 어, 이철수 씨는 건강보험의 이 적용 대상자로, 어, 이렇게 전산망에 떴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병원 측에서는 어쩔 수 없이 지금 건강보험 그 적용 대상자로 치료를 해주고, 그래서 삼십 퍼센트는 환자한테 진료비를 받고 칠십 퍼센트는 그러니까 범, 건강, 국민건강보험공단으로부터 지급받은 것이죠. 그러니까 이철수 씨 같은 경우도 사십만 원은 이철수 씨 환자에서 받은 비용이고, 백십만 원은 예, 그러니까 예, 건강보험공단으로부터 의료수가로 지급받은, 병원 측에서 지급받은 비용입니다. 그러니까 총 진료비는 한 백오십만 원 돈이 됐던 것이죠. 어, 거기에 이제 이철수 씨가 사십만 원을 내고 백십만 원은 이 건강보험료에서 이제 받고 그 비용으로 예, 병원에서는 진료를 해줬던 것입니다. 어, 그러나 나중에 이 국민건강보험공단 측에서는 어, 이거는 부당이득 취득을 한 것이다. 그래서 그 백십만 원에 대해서 바로 이철수 씨한테 부당이득을 취했다고 하면서 이제 고지서를 발송을 하고 거기에서 이제 환수 조치를 취했다는 것입니다. 어, 참, 이, 이렇기 때문에 이제 이철수 씨 같은 경우는 더 이, 억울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것이죠.
어, 이렇게 바로 이 인지가 돼서 일단은 건강보험료에 해당이 되자 미적용 대상자이다, 이렇게 병원 측에 얘기했음에도 불구하고 병원 측에서도 그거를 국민건강공단에 확인을 해서 어, 그거를 뭐 체크해서 미적용 대상자로서 이 치료를 해줘야 되는데, 그런 어, 절차가 어, 전혀 없었던 것, 이것이 이제는 어, 이번에 이철수 씨의 사례로 어, 보아진 하나의 이제 허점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지적해서 어, 제가 이 국민건강보험공단 측에 이제는 얘기를 해줬고요. 어, 그래서 어, 어쨌든 좀 많은 이런 사례들이 지금 접수가 되면은 어, 이 국민건강보험공단에 좀 정식으로 이 문제 제기를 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물론 지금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도 어, 이런 문제점이 있다는 것을 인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외부에서의 목소리를 내는 곳이 없어서 그런지요, 어, 좀 쉬쉬하고 있다라는 이런 분위기를 느낄 수가 있는데요. 어쨌든 이러한 유사한 사례를 경험하고 계신 분들은 어, 저희 동포세계신문에 제보를 해주시면은 어, 그런 사례들을 좀 모아서 어, 좀 더 국민건강보험공단 쪽에 좀 여기에 대해서 어, 책임을 지고 나갈 수 있도록 어, 목소리를 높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볼 때는 이, 국, 이 국민건강보험공단이 잘못한 부분이 있고 여기에 대해서는 책임을 져야 한다고 합니다. 이거를 환자한테, 외국인 환자한테 이렇게 책임 전가하는 거는 뭔가 잘못된 행정조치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특별히 이 관심 갖고 들어주십사 하고 말씀을 전해드렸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동포세계신문 대표 편집장 김용필이었습니다.